제가 아마추어 팀에서 코칭도 많이 했는데 차이가 있어요. 하나. 뭐가 차이가 있냐면, 저도 사실은 누구한테 배웠냐면 이제 선출 선배들한테 농구를 배웠는데, 이 선출 코치들은요, 워낙 잘했고 처음부터, 그리고 어릴 때 농구를 배워와가지고 솔직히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같이 아마추어가 농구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 실제 대회나 이런 거 뛸 때 이렇게 막 망가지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치가 원하는 대로 게임을 못 풀 때, 이럴 때 코치들은 잘 이해를 못 해요. 왜 쟤네들이 저렇게 플레이하나. 근데 반대로 저희도 답답해요. 왜냐면 코치들이 왜 내 마음을 못 이해해 주지? 그 이유는 뭐냐면 괴리가 있어요. 그분들은 워낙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그러니까 프로를 나가려고 계속 배웠던 사람들이라 몸에 배인 거야. 그런 움직임이나 이런 작전들이. 그래서 자연스럽게 몸에서 움직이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가르치는 학생들이라고 할까요? 플레이어들, 선수들 대상들도 프로 나가려고 준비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렇게 가르치다 보니까 다 당연히 그걸 이해하고 그렇게 가는 줄 아는데 아니잖아요. 저희 아마추어들은 이제 농구를 못하지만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뭐 요즘에 뭐 숨고나 뭐 농구 이런 거 뭐예요 그거 퍼스널 트레이닝 이런 것도 찾아서 하잖아요. 근데 선출 코치들은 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설명을 우리 수준에 맞춰서 하는 걸 좀 잘 못해요. 근데 저는 다행히 저는 아마추어였고 제가 진짜 농구 못해가지고 욕을 진짜 많이 먹어봤어요. 이렇게 욕 먹으면서 또 하고 욕 먹으면서 또 하고. 다행인 건 벌써 한 15년 전, 20년 전이네요. 제가 20살 때라고 하면 20년 전에는 제가 185니까 이 정도면 꽤 큰 키였고 왼손잡이에요. 제가 왼손잡이. 그러니까 골밑에서 조금 비빌 수 있었어요. 그래서 또 열심히 뛰어다니는 스타일이고 지기 싫어하고 그래가지고 선배들이 좋게 보고 계속 시합에 보내줬는데 시합 끝나면 맨날 혼났습니다. 왜 그렇게 플레이 못하냐고. 그럼 이제 술 한잔 먹으면서 맞으면서, 저희 때는 좀 맞았어요. 맞으면서 농구 배울 땐 답답하죠. 아, 나도 잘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데. 근데 나중에 이제 계속 찾아가면서 공부했거든요. 저도 농구가 좋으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이런 거. 처음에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게 이게 제일 무서웠어요. 이게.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거. 이 3 세컨.
이 3 second violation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선배들은 계속 뭐라 그러냐면 여기 요 가까이에 볼을 여기 서서 볼을 잡으라는 거예요. 볼을 넣어주면 여기서 잡지 말고 여기서 잡으라는데 이게 제일 처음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이 3초가 무서워서. 이거 혹시 아마추어 농구 하시면 아직도 이거 무서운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아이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가주는 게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모든 움직임은 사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3번이 스윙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이렇게 컷인을 들어갔다고 쳐봐요. 볼을 한번 받으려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빠져나와야 돼요. 자연스럽게. 근데 모르는 거야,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들어갔다가 여기 3초 있는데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빠져나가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막 겹치는 거예요. 사람들, 플레이어들이 막 이쪽에 겹치고 이 4번은 또 패스할 데 없고 망가집니다. 그리고 움직이다가 우리 편이랑 부딪히고 막 이런 상황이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저를 가르치던 이제 선출 코치들은, 선배님들은 야, 3번이면 야, 이렇게 커팅 갔으면 당연히 일로 빠져야지. 그런데 처음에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왜? 나는 3 second이 무섭고 이렇게 들어갔다가 자연스럽게 일로 빠졌다가 얘가 볼을 갖고 이렇게 넘어가면 또 하이로 올라와줘서 이 세이프티 가드라고 그래서 여기 세이프티 가드 준비해 주는 거. 이런 개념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코트 밸런스, 특히 코트 밸런스. 코트 반쪽에서 만약에 볼이 이쪽에 있다 그러면 지금 게임을 이쪽에서 풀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수비를 붙여내야 돼요. 수비를, 자기 수비를. 그래서 이쪽으로 내 수비가 일로 못 가게 만들어주는 거 하면 이미 한 거 다 한 거예요. 내가 할 거 다 한 거야. 근데 그런 것도 모르면서 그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이게 빨간색 공격인데 저라면 괜히 우리 선배가 여기서 지금 자리 잡아서 1대1 하려고 그러는데 일로 가 있는 거예요. 일로 일로 볼 달라고. 욕 엄청 먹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게 또 하필 여기서 또 얼쩡대다가 3 sec 걸리고 여기 붙어 있다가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코트 밸런스상 일로 완전히 빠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짱알짱 하거나 여기 스크린 걸어서 이 수비를 일로 다 모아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1번, 3번 할 거 다 한 거예요. 이제 얘네들은 여기서 쉬어도 돼요. 공격이 만약에 실패하면 달려들어가서 리바운드 잡을 생각하거나 세프티 박스 해주거나 디펜스 하시면 됩니다. 이게. 근데 이런 코트 밸런스 개념 모르면 농구가요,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농구가 사실 5대5 농구가 돼야 되는데 우리 팀 한 명이 농구를 좀 몰라. BQ가 조금 떨어지면요, 이런 경험합니다. 이제 6대4 농구를 하게 돼요. 6대4 농구. 질문 하나 나왔네요. <laughs> 안녕하세요.